안녕하세요. 저는 영화 만드는 것을 좋아하는 박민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에스프레소는 바리스타가 내려주는 이제 커피를 통해서 매번 와주는 단골 손님들이나 처음 와주는 손님, 뭐 이런 분들이 이제 친숙하게 관계를 맺어가는 이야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커피를 만드는 과정에 대해서 우리가 매일 마시는 커피지만 어떤 식으로 만들어지는지는 자세히 보신 적이 없잖아요. 그래서 카메라에 담아보고 싶어서 제작을 하게 됐습니다. 에스프레소는 이제 콩글리시죠. 에스프레소와 쓰다 하는 그 써라는 거. 그래서 에스프레써 하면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고정관념이잖아요. 에스프레소는 쓰고 진하고 뭐 마시면 속도 아프고, 그런 의미를 이 영화를 통해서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해서 에스프레소로 시작해서 커피는 쓴맛만 나는 게 아니다, 뭐 이런 내용을 좀 전달하고 싶었습니다. 뭐 정말 뭐 대단하게 막 엄청난 영화를 만들었다기보다 잠깐 쉬어갈 수 있는 그런 의미가 되길 바라고요. 하늘 보면서 땀 한번 닦으면서 휴 하는 그런 시간? 뭐 거기서 조금 더 이제 바라는 게 이제 하나 더 추가한다면 커피를 이런 것도 한번 경험해 보시면 어떨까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아, 시원하다. 뭐 아니면 이거 맛있다. 뭐 이런 잠깐의 여유, 그런 게 제 바람이자 목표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아침에 카페 문을 열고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은 커피 머신을 깨우는 것이다. 그룹 헤드와 portafilter의 청결 상태를 확인하고 purging을 통해 스팀 노즐과 압력 게이지를 확인한다. 두 번째로 해야 할 일은 원두의 분쇄도를 맞추는 일이다. 원두는 습도에 매우 민감해서 주변 환경이 습하면 공기 중의 습기를 빨아들여 원두 자체의 기름으로 인해 에스프레소 추출 속도가 느려지게 된다. 반면 건조하면 추출이 빨라지게 된다. 이런 원두의 특성 때문에 에스프레소의 맛을 일정하게 유지시키기 위해서는 하루에도 몇 번씩 원두의 분쇄도 굵기를 조절해야 한다. 꽤 까다로운 과정이지만 제대로 된 에스프레소를 내리기 위해서는 꼭 필요하고 중요한 과정이다.
두 과정이 끝났다면 이제 에스프레소를 내릴 준비가 된 것이다. 마지막으로 바리스타의 손을 통해 로스팅된 원두 본연의 맛과 향을 최대한으로 뽑아내는 것이다. 이렇게 손님들을 맞이할 준비가 끝났다. 나는 바리스타다.
아, 야, 내가 커피 맛도 모른다고?
주문하신 커피 난...
아씨. 없어, 씨. 야, 그래. 나 커피 맛 몰라. 너는 뭐 커피 맛 알고 마시냐? 너 카페 올 때마다 에스프레소만 시키는 거, 그건 너 허영이야, 알아? 꼴에 무슨 에스프레소야. 정신 차려, 어? 나니까 너 만나주는 거야. 그 쓴 커피 같이 마셔주면서 알아? 앞으로 연락하지 마라. 꼴에 무슨 에스프레소.
계속 서 계실 건가요?
네네. 주문하신 아이스 아메리카노 나왔습니다. 아, 에스프레소 시키셨죠? 금방 다시...
연락은 내가 했나, 지가 했지.
네?
커피 맛만 모르는 게 아니라 예의도 모르는 새끼.
아, 안녕히 가세요. 카푸치노 시키셨죠? 맛있게 드세요.
이게 그냥 라떼고 이게 샷 추가된 겁니다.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
주문하신 카페라떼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저 플랫 화이트가 메뉴에 없던데 될까요?
네? 네, 가능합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플랫 화이트. 에스프레소에 미세한 입자로 만든 스팀 밀크를 섞어 만드는 커피다. 우유 거품이 얇고 입자가 고와 카푸치노나 카페라떼보다 부드러우면서도 더 진한 커피 맛과 향을 즐길 수 있는 것이 특징이다. 이름 그대로 커피 위에 올려지는 스팀 밀크가 카페라떼나 카푸치노처럼 부풀어져 있지 않고 평평하다고 해서 플랫, 우유가 흰색이라 화이트. 그래서 플랫 화이트라 부른다. 매일 아침 내가 원두의 분쇄도를 맞추고 시음하는 커피가 바로 이 플랫 화이트다.
오셨어요?
야, 물 한 잔 가져. 야, 세팅 체크했냐?
그럼요. 오늘만 벌써 두 번이나 새로 맞췄어요.
잘했다. 야, 요즘같이 습한 그 장마철에는 수시로 확인을 해야 된다. 어? 그래야 같은 맛을 유지할 수 있는 거야. 한결같아야 된다고. 또 그걸 믿고 손님들이 와주시는 거야. 너 월급날을 이날 줬다 저날 줬다 해봐. 좋겠냐?
여기서 제 월급날이 왜 나와요?
씨발, 비유를 하자면 그렇다는 거지. 알겠어?
네, 알겠어요. 가시게요? 카페는요?
마, 방금 지금 내가 뭐라고 했어? 한결같아야 된다고 했지?
예.
있다 없다 하면 돼, 안 돼? 한결같이 없는 게 나아, 안 나? 간다.
네. 장마인데 오늘도 비는 오지 않는다. 그녀도 오지 않는다. 처음 그녀가 온 날은 비가 왔었는데 비가 와야 다시 올까? 나 비를 기다리고 있는 걸까? 어서 오세요.
네, 오랜만이네요. 저 기억하세요?
네, 그럼요. 플랫 화이트 드시잖아요. 오늘도 같은 걸로 드릴까요?
오늘은 손님이 없네요.
그러게요.
두 잔 주세요. 플랫 화이트 두 잔이요.
누가 더 오시나요?
<laughs>
네, 잠시만요. 플랫 화이트 두 잔 나왔습니다.
커피 맛 아세요?
네?
본인이 만든 커피가 어떤 맛인지 아시냐고요.
나른한 오후 너와 닮은 바람 무심하게 걷던 나의 귓가에 닿네.
에스프레소. 그 첫 모금은 강한 쓴맛이 입안을 가득 채우지만 이내 부드러운 단맛이 느껴지고 그 끝에는 기분 좋은 산미로 여운을 남기는 독특한 음료다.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는 나의 발을 멈추게 하네. 불어오는 바람 따라 걷네.
좋은 에스프레소를 만들기 위해서는 바리스타의 능력 외에도 수많은 사람들의 노고와 시간이 필요하며 환경에 큰 영향을 받는다.
딱딱한 바닥과 내 무거운 구두를 벗어버리고 어느새 나는
바리스타의 능숙한 손놀림에 따라 생기는 변수만큼 다양한 에스프레소가 만들어지는 모습이 마치 우리의 삶, 그것과 매우 닮아있다. 커피는 귀찮음을 마시는 것이다.
귀찮음을 마시는 것이다.
시원한 잔딜 맨발로 걷고 있는 나, 널 닮은 바람이 다시 내 볼을 스쳐 지나쳐가 버려. 널 닮은 바람이 다시 나의 머리를 쓰다듬네. 너도 나를 보고 싶다 생각하길 바래. 딱딱한 바닥과 내 무거운 구두를 벗어버리고 어느새 나는 시원한 잔디를 맨발로 걷고 또 걷고 계속 걷다 보면 그곳에 꼭 네가 있을 것만 같아. 나른한 오후 너와 닮은 바람 무심하게 걷던 나의 귓가에 닿네.
그렇게 그녀와 인연이 커피와 함께 시작되었다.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는 나의 발을 멈추게 하네.
나는 바리스타다.
불어오는.
커피를 좋아하기도 하고 저도 이제 커피와 인연이 된 거는 얼마 되지 않았는데 짧은 시간 동안 좀 깊게 이제 파고들게 됐고요. 뭐 자격증을 계속 이제 취득하게 되면서 저도 이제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에스프레소가 쓰고 입에도 대기 싫은 그런 음료였는데 처음 마셔보고 좀 충격적인 그런 경험을 하게 된 거잖아요. 아, 이런 것들을 좀 직간접적으로 전해드렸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서 주제를 커피로 잡아보았고, 커피를 좋아하다 보니 당연히 이제 제가 이제 먼저 할 줄 알아야 뭐죠, 연출적인 뭐 회화적인 그림 이제 화면으로 스크린으로 보여지는 모습을 상상할 수 있게 된다고 생각을 해서 좀 높은 퀄리티의 커피를 제가 이제 집에서 로스팅도 제가 직접 하고, 그래서 아주 비싼 원두를 생두로 싸게 구매해서 직접 마시죠. 그래서 에스프레소는 가끔씩 마시고요. 에스프레소도 종류가 엄청 많아서 뭐 과일과 함께 마시는 에스프레소도 있고 우유와 함께 뭐 많습니다. 오디션을 이제 꽤 많은 분들을 보고 배우분들을 뽑았는데 그 배우분들이 바리스타의 기본 조건은 아니잖아요. 바리스타가 되면 좋지만 어떤 영화가 됐건 그 뭐 대충 하는 척 할 수는 없잖아요. 이걸 실제로 그 자리에서 이제 커피를 만들어서 추출하는 과정에 커피를 따로 찍고 막 이렇게 할 수가 없어서 대역이 필요한데 제가 이제 라떼 아트 세계 라떼 아트 이제 선수 하시는 분들 입상하시고 이런 분들을 섭외하려고 했는데 너무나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할 수 없이 이제 제가 대역으로, 저도 이제 라떼 아트나 이런 거에 관심이 많아서 뭐 연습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6, 7천 잔 정도 연습을 했을 거예요. 그래서 뭐 선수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아쉬운 대로 제가 이제 커피 내리고 뭐 라떼 아트 하는 장면들은 옷을 똑같이 입고 팔만 출연하는 거니까 그래서 제가 모든 대역을 했습니다. 그 대역을 하긴 했는데 아무래도 손이 그 남자 배우분 손은 되게 고운데 제 손이 좀 이제 많이 좀 뭉툭하고 좀 상처도 많고 그래서 화면에 저는 제가 볼 때는 눈에 너무 많이 튀어서 걱정을 했는데 다행히 뭐 그런 거를 우려스럽게 말씀해 주시는 분은 안 계셨던 거 뭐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 이유가 확실히 있습니다. 커피가 제가 가진 고정관념을 깨는데 뭐 제 스스로도 굉장히 많이 놀랐고 제 그 영화 대사에 보면 그런 대사가 있습니다. 커피는 귀찮음을 마시는 것이다 라는 대사가 있어요. 커피를 한 잔 마시려면 재배부터 뭐 원두가 생두에서 원두가 되기까지 과정에 관리를 하고 바리스타가 어떻게 물 온도, 장비는 뭐를 써야 되고 막 어마어마하게 많은 과정들이 있는데 굳이 이렇게까지 하면서 커피를 마셔야 할까라고 생각해 보면 귀찮은데도 불구하고 그런 커피를 찾고 마시고 싶어 하잖아요.
사람의 관계가 딱 굉장히 비슷한 것 같더라고요. 좋은 점만 있는 게 아니고 싫은 점도 있고 귀찮기도 하고 사람 관계를 조심스럽게 아, 이렇게 이런 것까지 신경 쓰면서 누군가를 만나야 되나 하는 생각이 많이 들죠, 요즘에. 저뿐만 아니라. 그럼 커피 같은 걸 생각해 보면 정말 좋은 분들을 만나려면 그런 과정이 필요할 수도 있겠구나 하는 생각을 해보니 커피와 뭐가 되게 일맥상통하는 부분이랄까? 그런 부분들을 많이 느끼게 됐죠. 그래서 그런 내용으로 영상을 만들게 된 겁니다.